안녕하십니까, 정완진입니다. 여러분은 시장에서 장사를 해보셨습니까? 아마 대부분 장사를 해본 경험은 없을 겁니다. 사실 장사를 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 집념만 있다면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닙니다. 이호은 대표는요, 바로 이 시장에서 그릇 장사를 해서 CEO의 반열에 올랐습니다. 현재 생활자기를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연 60억 원의 매출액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호은 대표는요, 1962년 충청북도 영동에서 태어났습니다. 5남 1녀 중에 막내였는데요. 아버지가 성주 이씨 종갓집 차남이었습니다. 큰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신 바람에 아버지가 졸지에 장남 역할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매일 아침 밥상을 9개나 차릴 정도였고요. 게다가 농사일까지 그야말로 고달픈 나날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런데 이호은 대표가 중모 초등학교를 입학할 때 부모님은 큰 결심을 합니다. 바로 상주 모덕면으로 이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때 부모님은요, 정미소를 운영하게 되는데 살림살이가 점점 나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시골에서 정미소를 운영한다는 것은 그만큼 먹거리가 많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에 따르는 돈도 많이 번다는 의미가 가득합니다. 그 때문에 이호은 대표는 그 시골 생활을 정말로 만끽했습니다. 산과 들로 뛰어다니면서 추억 쌓기를 했고요. 또 장난감도 직접 제작을 했을 정도입니다. 또 하나 거기에 그림 솜씨도 남달랐습니다. 또 하나 거기에 그림 솜씨도 남달랐습니다. 뭔가 천부적인 재능이 있지 않나 할 정도로 그림에 대해서 심취하기도 했었으니까요. 그리고 1978년 중모 중학교를 졸업할 무렵에 형님들이 다 독립을 하고요. 본인도 큰형을 따라서 서울로 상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1981년에 송곡고등학교를 들어가게 됩니다.
물론 고등학교 시절 역시 그림에 심취합니다. 나중에 어느 시점에 미대에 가겠다고 다짐까지 합니다. 그런데 부모님은 시골에 계셨고요. 시골 살림이 아무리 넉넉한다 한들 대학교 시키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다고 큰형님이 그렇게 넉넉해서 대학 등록금을 대줄 수 있는 형편도 아니었습니다. 결국 이호은 대표는 대학을 포기하고 맙니다. 그리고 2년 후에 군대를 입대를 합니다. 군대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사람을 많이 바꿔놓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어떤 일을 해야 될지 모를 때 군대는 스스로에게 자기 찾기를 해줬고요. 또 군대 속에서 자기를 만들어 갔던 거죠. 그러면서 그 속에서 뭔가 완전한 자아를 만들어냅니다. 1986년에 군대를 제대할 무렵에는요, 이제는 독립을 하자 하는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그때 동양백화점에서 구인 광고를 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고졸 출신도 공채를 볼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합니다. 고졸 출신이 공채 시험에 봐서 될 수 있을까? 그런데 진심이 있으면 그리고 집념이 있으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력서를 나는 시골 출신이다. 가난 때문에 대학을 포기했다. 지금 군대를 갔다 왔는데 지금부터는 부모님에게 효도해야 되겠다 하는 내용을 진심 어리게 이력서 속에 집어넣습니다. 진심은 통한다고 했습니다. 실제 그 진심 어린 이력서를 동양백화점 회장께서 보게 되고요. 회장은 그 진심에 감동을 느낍니다. 그리고는 그 고졸 출신 이호은 대표를 합격을 시킵니다. 그렇게 이호은 대표는 1986년에 동양백화점 기획감사실로 발령이 납니다. 그야말로 놀라울 일이죠. 신입사원에게 아주 중책을 맡긴 겁니다. 그런데 본인은 정작 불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고졸 출신이고 또 시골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몸속에 자유로움이 배어 있는 거예요. 활동적이 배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감사를 하려고 하니 답답할 수밖에요. 나는 장사를 하고 유통을 배우고 싶은데 장사나 유통은 저 멀리 있고요. 내 곁에는 감사라는 취하는 자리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도 이호원 대표는요, 열심입니다. 누구보다도 1등 출근을 했어요. 그리고 꼴등 퇴근하기를 밥 먹듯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현장 사람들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점점 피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바로 그건 감사라는 일 때문입니다. 현장에 있는 사람들을 평가하고 또 그에 맞게 보고서를 작성해서 보고를 해야 되는 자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 쥐고 있는 직원들이나 혹은 선배들도 할 것 없이 나만 보면 90도로 인사를 하는 겁니다. 그야말로 그때마다 부담 100배예요. 그 부담은 불편한 시선으로 바뀌고요. 그 불편한 시선은 스스로를 못 이기게 만듭니다. 결국 스스로 자진사직하고 맙니다. 그렇게 어렵게 들어갔던 고졸 공채사원이 1년 6개월 만에 사표를 냈던 겁니다. 사람들은 가장 어려울 때 자기 스스로를 돌아봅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이호원 대표도 자기 스스로를 다시 한번 돌아봤습니다. 그때 동양백화점을 다니면서 하고 싶었던 장사를 해보자. 장사를 하는 것이 나한테 맞겠다 하고 시장을 돌아다니기 시작합니다. 그야말로 전통시장을 묵묵히 돌아다닌 거예요. 묵묵히. 그런데 저 끝에 한 곳에서 사람들이 운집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가보니까 그릇을 판매하고 있는 거다. 그릇을. 그런데 정말 재미있는 것은 밥그릇 500원, 국그릇 1000원이에요. 너무너무 싸잖아요. 판매는 불티가 아니라 난리가 나고요. 이게 뭐지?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하고 원인 분석에 돌입을 합니다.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그릇을 몇 개 구입해 봅니다. 어? 품질도 좋은데? 싼 줄만 알았더니 품질도 좋더라. 그리고 그 다음 날도 여지없이 또 가봅니다. 또 날린 거예요. 그 다음 날도 날리고.
바로 저게 나하고 맞는 것 아니냐. 그릇을 판다는 것은 활동적이고 계절과 유행도 없고 게다가 창의적인 작품만 만든다면 내 20년 후도 행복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생각이 있는 사람들은요, 바로 행동에 옮기는 게 일반적입니다. 이호훈 대표도 곧장 그릇을 잘 만드는, 그것도 자기로 잘 만드는 곳이라는 여주 이천을 방문합니다. 물론 여주 이천을 가보니까 거의 수백 개의 공장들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호훈 대표는 이 수백 개의 공장을 하나씩 하나씩 현장 탐문을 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그릇 장사를 할 수 있을지, 또 하면 얼마를 해야 될지를 천천히 자기를 검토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그릇은 4개월 내내 판매를 할 수 있고 또 유행을 타지 않는다. 게다가 디자인만 좋으면 되지 사이즈까지 필요 없더라. 결국 이호훈 대표는 생활 도자기를 판매하겠다는 결정을 내립니다. 그리고는 본인이 직접 여주 이천으로 가서 제품을 사기 시작합니다. 시장에서 먹힐 수 있는 제품, 일단 자금 사정과 나의 환경을 고려를 해서 이등품 그릇을 선택을 합니다. 똑같이 밥그릇 500원, 국그릇 1000원이라는 반응을 가지고, 그리고 5일장에 나가는 거죠. 그런데 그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사람들마다 칭찬할 정도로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번 더 성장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게 바로 단골 손님이었던 사람이 가볍고 깨지지 않는 그릇을 공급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대신에 만드는 대로 다 사주겠다. 기회를 또 잡은 거예요. 그리고는 그 즉시 목포로, 여주로, 이천으로 돌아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가봐도 아무리 어느 곳을 가더라도 가볍고 안 깨지는 그릇은 없는 거예요. 그야말로 허탕의 허탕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이호훈 대표는 내가 직접 만들어보자. 그릇 자체를. 지금까지는 OEM으로 생산을 해왔다면 내가 OEM이라도 직접 OEM을 주면서 만들어보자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1995년에 본인의 이름을 따서 훈이도자기를 창업을 합니다. 그때부터 본격 본인이 직접 발주를 하는 OEM 식당 맞춤 그릇을 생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스스로도 그릇을 강화할 수 있는 방법까지 생각을 합니다. 연구도 하고요. 물론 시행착오를 많이 합니다. 그릇을 만들어 본 경험이 거의 없는 데다 본인 스스로가 생활 도자기를 만들려고 하니 쉽겠습니까? 그렇지만 간단한 물리학을 적용을 해서 주둥이를 바깥쪽으로 향하게 하고 두텁게 마감하면 한결 강도가 높아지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 아주 적지만 경강도를 좀 더 강화시킬 수 있는 쪽은 아이디어를 냅니다. 물론 그 아이템을 가지고 곧바로 공장에 가서 제안을 하죠. 공장은 별로 OEM 공장이었으니까 왜 내가 그릇을 만드는 것에 간섭하느냐. 쉽게 말하면 장인 정신을 훼손하지 마라 하고 탐탁지 않게 생각은 합니다. 그렇지만 이호은 대표의 열정을 어떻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본인 스스로 활동적이고 또 적극적이었기 때문에 그 도자기 공장 사장님들도 그 부분을 인정했습니다. 때문에 제안도 쉽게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좀 더 강도가 높은 그릇을 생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매출도 급증을 하죠. 1995년에는요, 월 수익이 5천만 원에서 1억까지 올라갔을 정도니까요. 그런데 항상 호사다마라고 했습니다. 잘 될 때가 있으면요, 반드시 악마는 장난을 합니다. 이호은 대표에게 악마는 OEM 공장들이었습니다. 어느 날 이 OEM 공장들이 직접 이호은 대표의 영업망을 활용해서 공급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더 싸게, 더 빨리. 근데 그에 따라서 거래처들도 이 OEM 공장 이야기를 들어주는 거예요. 왜냐? 더 싸게 더 빨리 오니까. 이호은 대표가 가도 납품을 거절하는 거예요. 이제는. OEM 공장과 거래처의 탐욕에 절망하고 마는 거죠. 그런데 CEO가 절망으로 끝날까요?
CEO들은 절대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절망이란 단어가 보이기 시작할 때쯤에는요, 오기란 놈이 더 커집니다. 절대 질 수 없다. 내가 여기서 지면 모든 걸 다 버려야 된다. 이호원 대표는요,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집니다. 그리고 1999년에 에릭스 도자기를 다시 창업을 합니다. 근데 그때부터는 본인 스스로가 전통 도자기에 대한 연구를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했습니다. 이호원 대표는 바로 이 말을 가슴에 새깁니다. 그리고는 도자기 전문 서적을 읽고요, 연구소를 독파를 합니다. 실제로 해봤더니 대한민국의 도자기가 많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독일의 마이슨 도자기보다가 월등하게 빠르더라, 천년이 된 역사더라 하는 사실까지 알게 됩니다. 그런데 명품 도자기는 없는 거예요. 전부 마이슨 도자기가 명품이지, 대한민국의 도자기가 명품이라는 소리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호원 대표는 바로 이 대목에 주목을 했습니다. 내가 직접 재현하겠다. 그리고는 스스로 결심을 합니다. 2001년에 무안공장을 설립하면서 결심을 다집니다. 거의 2000평 대지 위에다가 1300평 규모의 공장을 만들어 놓은 거죠. 국내 2위 규모입니다. 그때부터 그동안 고민이었던 튼튼자기, 강화자기 개발에 나섭니다. 물론 고민이 많습니다. 강화자기라는 게 그냥 만들어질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또 하루 이틀 연구 개발해서 되는 것도 아니라는 걸 본인도 압니다. 그렇지만 지금 시작하면 그래도 늦진 않는다는 생각을 하고 일단 흑반죽 소재인 소지부터, 소지를 어떻게 황금 배율에 맞춘 소지 배합을 만들 것인가 고민을 합니다. 여기에 고령토도 넣고요, 장석도 넣고요. 정말 좀 더 비싼 톤당 60만 원 하는 돌가루도 집어넣어가면서 연구에 연구를 거듭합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연구라는 게 그렇게 쉽게 끝납니까?
하루 이틀도 아니고 6개월, 1년도 아닙니다. 7년이라는 세월이 흘러갑니다. 연구에 몰두한 지 7년 세월입니다. 튼튼자기, 강화자기를 만들기 위해서 7년 동안 그 속에 빠져 삽니다. 그렇게 도전하다 보니까요, 이처럼 2008년에 와서 강화자기 개발에 성공합니다. 지금보다가 3배가 더 높은 그런 강화자기를 개발한 것이죠. 거의 감탄사가 연발이고요. 인기는 폭발이었습니다. 한 번 성공을 하면요, 두 번 성공은 또 쉽습니다. 왜냐하면 자금이 넉넉하니까요. 돈도 쌓여 있으니까요. 그때부터 이호원 대표는 이제 튼튼자기, 강화자기에 이어서 내열자기 개발에 나섭니다. 또 다른 도전인 거예요. 근데 재미있잖아요, 도전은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새로움을 추구하고 새로움을 따라가는 것은요, 그 속에 희열과 정열과 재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열광하는 겁니다. 내열자기 개발을 할 때도 가장 먼저 관심을 뒀던 것이 뭔가 하면 바로 뚝배기였습니다. 우리나라 뚝배기는 그대로 직화, 쉽게 말하면 불 위에 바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서 우직하게 정말 뚝배기 개발에 몰두를 합니다. 그것도 4년씩이란 말입니다. 물론 실패를 하죠. 4년 동안 어마어마하게 실패를 합니다. 그렇지만 결국은요, 튼튼하고 그리고 가벼운 뚝배기 개발에 성공을 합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노력하는 사람을 누가 안 돕겠습니까? 당연히 돕죠. 근데 그때 또 하나의 도전거리가 생긴 거예요. 내가 내열자기를 지금 만들었는데 전자레인지에 넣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래서 전자레인지를 연구를 합니다. 많은 책을 보면서 전자레인지가 어떤 것인지부터 보게 됩니다. 그런데 전자레인지를 연구를 하면서 볼 수 있었던 게 원적외선이라는 단어였습니다. 근데 그 원적외선을 찾아봤더니 정말 어마어마한 거였습니다. 노화 방지도 되고요. 신진대사도 촉진을 시키고요. 성인병도 예방을 한다. 그래? 그러면 이 내열자기를 전자레인지용으로 만드는데 원적외선을 방출하는 자기로 만들면 어떻겠냐?
이거 괜찮다. 뭔가 또 새로움에 도전할 수 있다. 그 즉시 이호은 대표는 연구개발에 나섭니다. 현장에서 정열적으로 직원들을 지휘를 하면서 연구개발에 뛰어듭니다. 물론 실패를 하죠. 그리고 주변에서도 이제는 그만할 때도 됐다 하고 이야기를 하죠. 그렇다고 그만둘 CEO가 아닙니다. 오기가 발동되고요. 그 오기는 주변 사람들을 찾아가게 만듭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을 찾은 사람 중에 그때 여성발명협회 조은경 회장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조은경 회장은요, 황토 속에서 원적외선을 연구를 하고요. 그 원적외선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이 조은경 회장이 본격 이호은 회장을 돕기 시작합니다. 그 원적외선의 기술적인 원리까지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하는 거죠. 바로 엽장석이라 게르마늄을 활용해서 30가지 이런 광물들을 배합하니까 원적외선이 좀 더 좋아지더라. 그리고 700도 고온에도 버티더라. 그러면서 여속의 자성체를 결합을 시켜서 원적외선 방출을 높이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식하게 도전하면요, 그리고 열정적으로 도전하면요, 그 도전은 성공으로 끝을 맺습니다. 실제 2003년에 원적외선을 방출하는 자기를 개발하기에 이릅니다. 물론 곧바로 특허도 등록하고요. 원적외선을 방출하는 자기를 만든 다음에 이제는 브랜드명입니다. 이호은 대표는 힐링요라는 그릇 자체가 힐링을 할 수 있는 것이라는 내용을 담아서 힐링요라는 브랜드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는 원적외선 조리기도 만들고요. 머그잔도 제품화합니다. 이렇게 제품화하고 나서 이호은 대표는 이제 적은 살림에 효과적인 마케팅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바로 그게 체험단 마케팅입니다. 체험을 시켜가면서 입소문을 만드는 거죠. 사람들에게는요, 찾아가서 경험하게 만들면 그 경험은요, 뇌리에 남습니다. 그 남은 것을 남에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전파가 됩니다.
한 번 전파가 되기 시작하면요, 그것은 걷잡을 수 없습니다. 실제 작년 매출을 보면 60억까지 성장했을 정도고요. 앞으로도 성장은 또 다른 성장을 낳을 것입니다. 이호원 대표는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집념, 아주 다부진 집념, 거기에 대한 도전, 그 도전을 전통에다가 숨겨놨습니다. 그만큼 이호원 대표는 강한 집념으로 전통을 계승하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는요, 대한민국 1등을 넘어서 가능하다면 전 세계 도자기를 한 손에 잡고 싶은 것이 꿈입니다. 그것이 이호원 대표가 마지막으로 꿈꾸고 있는 희망이기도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